오, 무슨 일이야?
안녕.
<laughs> 사건 터졌어? 안녕하세요.
당황스. 저희 고민도 얘기해보고 또 친구한테 이것저것 뭐든지 보살은 나지.
뭐든지 물어보십시오. 내가 보살은 아니지만, 그치, 법적인 건 또 내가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법적 보살?
법보?
<laughs> 오늘은 여기는 이 친구가 이제 처음 로펌에
서초동의 김현장이라 불리는 법무법인 YK입니다.
나가도 돼?
어, 괜찮아.
주세요.
뭐야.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구찌?
백만 구찌야.
설렜잖아. 오, 넥타이네? 오, 대박. 야, 이쁜데?
그래, 괜찮아?
어, 오.
나 진짜 잘 못 고르거든.
오, 내 퍼스널 컬러 남색이라 그랬는데?
사실 점 쳐서 사왔어.
아, 진짜?
네.
오.
내가 점을 쳐보니 너의 퍼스널 컬러가 남색이더라고.
와, 아, 진짜? 오, 와, 진짜 잘생겨. 너무 마음에 든다. 내가 재판 갈 때 이거 하고 갈게. 근데 이길 수 있어? 이거 메고 가면?
그치?
너의 그게 담겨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오.
그렇지 않을까?
좋은데? 나중에.
글쩍글쩍.
<laughs> 너 연애도 안 하는데 남자 넥타이 잘 고른다? 어.
넥타이 하는 사람을 많이 안 만나본 것 같아.
어. 역시 여기서 포인트는 거의 없다. 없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너는 내가 무당이 된다 했을 때 어땠어?
막 갑자기 얘가 뭐 신내림을 받았다? 예상까지 한 건 아닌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민지가 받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너가 외할머니인가?
친할머니.
아, 친할머니가 약간 그랬는데 이제 너가 막 원래 사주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았고, 왜냐면 그 기운이 있었으니까 그런 공부를 했을 거 아니야.
오.
그래서 아, 그냥 아, 그쪽으로 갈 운명이었구나.
근데 내가 몇 번 네가 만났던 여자들 사주 봐준 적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다 맞아 떨어졌다니까?
그래, 내가 너 로스쿨 친구 안 좋다고.
어. 그치, 너가 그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나한테 안 좋다 그랬거든? 그 친구 날 만나고 성적이 올랐거든.
너는?
나는 계속 하락했어.
그래서 제가 정신 차려라. 지금 그러면 안 된다. 너는 지금 시험이 중요하다. 중요한 걸 앞두고 그런 여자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 없다.
근데 진짜 신기하게 걔랑 썸이 끝나고 나는 계속 성적이 올랐어.
그 친구는?
걔는 이것도 명예훼손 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떨어졌지 아직.
그래? 네.
<laughs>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형민이가 변호사 된 거는 제 덕이 커요. 너는 이제 변호사잖아.
어.
나는 무당이잖아.
어. 공부할 질문?
무당과 변호사의 공통점.
우리는 사람을 대하는 직업이다. 너도 이제 사람들 찾아오면은 고민을 들어줄 거고 답을 내줘야 되는 직업인 거잖아, 어떻게 보면. 우리도 이 사람들이 찾아와서 자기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진단을 내리고 답을 내려야 되는 점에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 어떻게 보면.
나도 근데 그 표현 쓰는데 점은 진단이다.
어. 아, 진단.
그 표현을 많이 쓰거든.
어, 음, 어, 음.
그러니까 인생에 대한 진단을 해주는 거다. 근데 너도 똑같잖아.
그치.
그럼 차이점은요?
차이점은 근데 진단을 내리려면 뭔가 근거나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너는 너가 주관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신내림을 받았고 신이 이렇게 결정한다는 걸 너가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신의 영역의 말을 전달하는 거고 우리는 인간이 만든 법의 영역, 판사들이 정하는 판결 그런 걸 토대로 진단을 내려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의 영역에서 사람이 다루는 일을 사람이 정한 법에 따라서 진단을 내리는 거고 너는 사람들의 고민을 그보다 어떻게 보면 상위에 있는 신의 말씀이나 하늘이 정해준 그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방향을 정해주는 거잖아.
운. 오늘은 제가 고객으로 왔어요.
고객?
네.
너 무슨 얘기 있어?
제가 요즘 악플에 시달리고 있어서 무당은 사기꾼이다.
악플.
유민지는 무당이다.
어,
유민지는 사기꾼이다.
어, 뭐 그런 유튜브 댓글이나 뭐 이런 데 올렸다라고 하면은 허위 사실을 유튜브 댓글로 적시를 했으니까 정통망법상 소위 말하는 사이버 명예훼손죄가 성립을 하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나랑 만난 적도 없어. 헉, 그건 네가 해줄 거야?
나 고소대리 해줄 수 있지, 충분히. <laughs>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자기 일처럼 대하냐 안 대하냐를 저를 봐야 돼.
오, 오.
이걸 내 일처럼 대하고 내 가족 일처럼 대하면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지.
응.
전력을 다하고. 그러면은 내가 판례를 3개 찾을 거를 뭐 30개를 찾아볼 수도 있는 거고 외국 판례를 찾아볼 수도 있는 거고.
네. 어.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하는 일은 사람을 설득하는 일이잖아.
어.
그 사람이 판사들인 거고 좀 더 설득력이 생기고 좋은 결과를 받아낼 가능성이 커지는 거지.
어. 그럼 그렇게 해주겠다는 의미인 거야?
아, 그치. <laughs> 너가 오거나 너 소개로 찾아오면은 유민지 일은 곧 내일이다.
어. 이 컨텐츠를 보고 저는 또 이 실용주의자니까 이게 컨텐츠로만 소비될 뿐만 아니라 어쨌든 간에 보는 사람들도 얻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근데 보는 사람들이 이제 찾아왔다.
그치, 그치.
그럼 할인 서비스 들어갑니다. 그렇대요. 맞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아, 잠깐만, 이러다 잘리는 거 아니야?
오셔서
<laughs>
김영명에게 유민지란 잘 생각하고 대답해야 돼.
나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되나?
네, 우리의 8년 우정을 생각해서.
유민지랑?
네.
아, 어려운데? 신에게 뺏긴 나의 첫사랑? 아, 저희 소개팅으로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 농담이고, 일단은 첫 번째로 자극제지, 자극제.
네.
PD가 돼도 신내림을 받고 그쪽 일을 해도 안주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도 하고 출판사도 하고 계속 이렇게 발전해 나가려고 하잖아. 나는 이제 뭐 라이벌 관계는 아니지만 옆에서 지켜보면서 뭔가 안주할 때가 있잖아. 우리가 30대 넘어가면 어느 정도 직장 갖추고 더 여기서 나아가기보다 그냥 뭐 예를 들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워라벨 추구하고 이런 거 많잖아. 너랑 대화할 때 워라벨이라는 단어는 거의 외국어란 말이야. <laughs> 등장하지 않는단 말이야.
우리는 워라밸이 없거든.
못 들어보셨죠? 일할 때 워라벨이라는 단어를.
이거는 제가 탐나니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야, 나 그거 없으면은 사람들 조폭인 줄 알아가지고 하고 다녀야 돼.
뭐예요? 변호사 배지.
응.
오. 그거 없으면 경비 아저씨들이 출입할 때 증인이세요 이런다고.
아, 그래?